히키코모리, 방 안에 콕 박혀서 틀어박혀 사는 인생, 나오지도 들어오지도 않는 인생, 히키코모리라고 합니다. 낮과 밤이 완전히 바뀌어 거꾸로 삽니다. 낮엔 자고 밤엔 일어나 그제서야 먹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공상과 상상으로 시작하지만 결국 망상에 빠져 망상 인생이 됩니다. 현실 세계와 담을 쌓고 가상 세계의 캐릭터에 빠져 마침내 게임페인이 되지요. 게임 안에서 직업도 친구도 적과 동맹을 맺고 심지어 사랑과 결혼까지 합니다. 이것이 직업이고 이들에겐 인생입니다. 틀어박혀 사는 인생을 운명이라고 이들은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원망 때문입니다. 세상이 나를 거부하고 거절했다. 아무도 나를 받아주지 않는다. 그리고 날 이렇게 방치하는 하나님도 밉다. 결국 상처 속에서 과거에 묶여 인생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뜻이 뭐지요? 끄집어내신다. 하나님은 오늘 당신을 끄집어내십니다. 근심, 걱정, 좌절, 불안에서 끄집어내십니다. 실패에 갇힌 나, 상처와 원망에 갇힌 나를 끄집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